박수! 머리 위로 박수! 아, 박수. 가만히 박수. 자, 이어서
화창한 가을 날씨 속에 여러분들이 그렇게나 오랫동안 기다리던 율곡중학교 교내 체육 한마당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아래 김천 시민운동장에서 우리 시민이 하나 되는 시민체육대 여러분 참가를 하고 또 관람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죠. 건강하지 못하면은 그 사람의 인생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공부를 위해서 교실에서 정말 고생을 했는데 이제 이 화창한 날씨 속에서 열심히 경기하고 뛰면서 여러분 건강을 증진하는 그런 기회로 삼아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첫째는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해주길 바라고, 둘째는 정정당당하게 규칙을 지키면서 페어플레이를 해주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이 자리가
남중부 준우승 율곡중학교. 여자부 3위 율곡중학교. 박수 계속 쳐라, 계속. 자, 오케이. 이제 박수를 제일 크게 쳐야 됩니다. 이제 최다 참가상 율곡중학교. 오케이. 뒤로 돌아. 경례. 다시 뒤로 돌아. 교장 선생님께 경례. 자, 신속하게 교장실로 갖다 놓고 오세요. 교장실로 빨리 갖다 놓고 오세요.
플레이 정신으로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9년 10월 17일 선수대표 황정민.
일곱, 여덟. 자, 머리 위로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왼쪽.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몸도 흔들어 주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짧고 굵다. 체조가 다른 관계로 오늘 간단하겠습니다. 1학년 청소년 체조.